시래기, 배추 시래기 삶을 여가 없어가지고 이제 삶고 있어요. 이거를 한번 끓으면은 디벼줘야 돼요. 디벼가지고 이래 실적 해가지고 그냥 널어 놓으면 돼요. 저 잠가야지. 이것도 잠그고 저 가스도 잠그고. 이거 조금씩 많이 하면 안 되고. 아이고, 끓어가나. 자, 가져와 널어 볼게요. 뜨거워. 그 은기가 좀 그렇네. 이래 널어 놓으면은 잘 말라요. 한번 숨 죽은 기라서.
벌레 당연하게 있지. 약 안 치고 농사 짓는 건데. 이 풀이도 좀 펴주면은 더 잘 마르겠지. 삶의 벌레도 있고. 이래가 말라고 다시 한번 삶아가지고 추어탕이나 들깨 넣고 들깨탕 국 끓여 놓으면 얼마나 국물이 얼마나 단지 몰라요. 무시래기는 무시래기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. 우선 맛은 영양가는 모르겠고요. 맛있으면 영양도 많겠지. 이거 배추를 껍데기를 좀 벗겨 뿌리고 하면은 빨리 마를 것 같아요. 배추 시래기를 바로 삶아야 되는데 이제 삶아갖고 좀 모양이 좀 파인데요. 이거를 그냥 말르면 빨리 안 마르고 두꺼워갖고 여기 이 껍데기를 이렇게 벗겨보고 하면은 금방 마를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렇게. 조금 시들어가 여기 더 편리하네요. 생것대 삶으면 이런 거 안 되는데 좀 시들어가 하니까 이게 잘 되네요. 이렇게 껍데기. 어차피 그 나중에는 다 벗겨야 되는 거니까 다음에 말라가 삶으면 다시 벗겨야 되거든요. 지금 하면 더 잘 마르고. 아이고, 상했기네.
이거 조금 더 시들은 거 잘 안 되잖아요. 잘 안 되고 좀 더 시들는 거는 잘 되고 그러네요. 잘 많이 시들는 거는 요리 잘 벗겨지네. 이거 어제 저녁밥에 데쳐갖고 널어놨더만은 이 끙끙 얼어있네. 끙끙 끙끙 얼어. 뽀득뽀득 얼어. 아따, 얼어가 있네. 완전 다 얼었네. 뽀득뽀득. 완전 얼어가 있네. 완전. 얘가 말라가지고 좀 일찍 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갖고 늦게 했더만은 얼어가 버려. 이래 얼어도 이게 상관은 없어요. 말라가지고 바짝 말라가 이제 마르기가 좀 더디겠지. 얼어보면 녹아가 마를라 하면은. 그래도 이 껍데기를 깎는 기라 가지고 어제 껍데기를 막아 깠기 때문에 빨리 마를 거래요. 아, 오늘 날씨는 좋은데 공기가 좀 안 좋으네요.